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부활론의 73번 영인들에 대한 부활 섭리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네, 그림을 보시죠. 영계와 지상세계. 창조 원리에 의하면은, 네, 보세요. 네, 육신과 영인체. 인간의 영인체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들이는 생소와 육신으로부터 공급되는 생명 요소의 수수작용에 의하여서만 성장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네, 우리 이미 보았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육신으로부터의 생명 요소와 하나님으로 받는 생소를 받아서 영인체는 성장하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인체는 육신을 떠나서는 성장할 수 없으며 또한 부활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미 지상의 육신생활에서 완성하지 못하고 타계해버린 영인, 죽은 영인들이 부활하기 위해서는 지상에 재림하여서 자기들이 지상의 육신생활에서 이루지 못하였던 그 사명 부분을, 예, 잘 보시죠. 육신생활을 하고 있는 지상의 성도들을 협조하여서 그것을 이루게 함으로써 지상들의 육신을 통하여서 대신 이루어 맞추어야 합니다. 예, 지상인의 육신을 빌려서 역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